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탈리아 여행에서 사온 쇼핑 리스트 소개입니다. 7월 초에 이탈리아 여행을 다녀왔어요. 그때 사온 물품들이고요. 따로 명품 쇼핑이나 화장품 쇼핑 같은 건 안 했고요. 전부 다 식재료, 과자 이런 것만 조금 사왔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이건 아마 포지타노 가시는 분들은 다 사서 오실 것 같은데요. 레몬 캔디 사왔습니다. 제가 갔던 가게가 요거 3개에 10유로로 세일하고 있어서 3개를 사왔고요. 이거 하나는 이미 회사에 가져갔습니다. 먹어봤는데요. 이거는 너무 시지 않고 적당히 달고 맛있었습니다. 주위에 하나씩 맛보라고 드리기에는 좋은 선물 같고요. 그리고 딱히 맛도 호불호가 나뉠 그런 맛은 아니에요. 포지타노 사탕은 아마 가게마다 조금 가격 차이가 있을 거예요. 포지타노 가시는 분들은 여러 가게 비교해보고 사세요. 진짜 포지타노 사탕은 여기에 포지타노라는 문구나 아니면은 그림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산 거는요, 꿀을 샀어요. 꿀은 특별히 이유가 있어서 산 건 아닌데 요 조그마한 사이즈로 슈퍼에 팔더라고요. 그래 조금씩 먹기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사왔고요. 이게 얼마였더라? 거의 5유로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아직 안 먹어봐서 맛은 모르고요. 요거는 하나 더 사서 일본 친구에게 선물로도 줬습니다. 다음은 트러플 오일입니다. 이 트러플 오일 다 사서 오시더라고요. 저도 사실 별로 관심은 없었는데 공항 면세점에 한국 분들이 이걸 다 사시는 거예요. 진짜. 그 주변에 있던 한국 분들은 다 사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 되게 큰 걸 사시더라고요. 저는 트러플 오일을 먹는 그런 습관이 있는 건 아니라서 일단 제일 작은 걸로 사봤고요. 제 거 하나, 그리고 한국 친구들 줄 거 2개 더 샀습니다. 파스타 소스예요. 트러플에 관한 거를 굉장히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나도 트러플 뭘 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laughs> 기분에 샀는데 파스타 소스를 먹으려고 하나 사왔습니다. 아직 안 먹어봤어요. 근데 크림이랑 이거 어떻게 읽나요? 이 치즈랑 그리고 트러플이 들어있어서 맛있을 것 같아요. 안 먹어봐도. 그리고 요거 이탈리아 마크에 있는 오일이나 소스 같은 게 굉장히 유명하대요. 그래서 이걸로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다 과자인데요. 요 물리노 비앙코라고 있나요? 브랜드에서 나오는 과자가 다 맛있다고 해서 여러 종류 사와봤어요. 이거는 아마 꿀이 들어간 비스켓일 거고, 요거는 저 먹어봤는데 안에 초콜릿이 들어간 비스켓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우유랑 소금이 들어간 비스켓입니다. 아직 안 먹어봤는데 이 브랜드는 어느 걸 사도 다 맛있다고 해서 3개 사와봤습니다. 이거는 파스타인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콜로세움이나 그리고 피사의 사탑 같은 이탈리아의 유명한 건물들을 파스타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탈리아 여행 온 느낌을 내보고 싶어서 사본 파스타입니다. 그리고 요게 제일 메인이고 제일 비싼 건데 저는 몰랐는데 이 브랜드의 발사믹 식초가 굉장히 유명하대요. 그리고 이 발사믹 식초도 숙성시킨 그 연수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데 이 30년산은 굉장히 구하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집에 있던 발사믹 식초가 거의 다 먹어가기도 하고 유명하다는 말에 산 건데요. 쥐스티라고 읽나요? 거기에 나오는 30년산 발사믹 식초입니다. 이게 식초인데 30년산이니까 엄청 발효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안에 보면은 양주병 같은 그런 유리병이 들어있고요. 여기 인장도 되어 있는 발사믹 식초입니다. 이것도 영상 찍고 나서 뜯어보려고 아직 안 먹어봤는데요. 먹어보고 맛이 어땠는지 댓글에 남길게요. 다들 가시면 명품이나 이런 것도 많이 사오시는데 저는 진짜 최소한의 쇼핑만 했고요. 그래서 딱히 뭐 면세가 어떻다 이런 거에 관해서는 아는 게 없습니다. <laughs> 이거 먹어보고 맛이 어땠는지는 차차 댓글로 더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행 짐싸기 영상이랑 이탈리아 브이로그는 차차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